위성을 안 터뜨리고 왔어. 아, 더러운 놈들. 이제 비행기들 얼추 준비됐고요. 우리 레이저 캐논 남아있지 않나? 아직 완성이 안 됐나? 레이저 캐논 아까 하나 찍지 않았습니까? 하나 더 있어야 되나? 야, 하나 더 있어야 되나봐. 에이씨. 아, 그냥 그럼 가서 잡을걸, 그냥. 그냥 가서 잡을걸. 에이씨. 아, 캐나다 안 터지면 좋겠는데. 자, 시커로 기술자 2명 좋고요. 납치가 아르헨티나.
Commander, we've picked up multiple requests for assistance.
아르헨티나의 많음, 도심의 큰 구조물.
Abductions in progress are marked on the hologlobe.
브레이든스나. 그리고 병장, 로켓병, 정찰, 상병, 그리고 중위 대위, 중위 대위 이런데. 아우, 아까 그 200원 아꼈으면 차라리 낫을 텐데. 그 200원 아껴가지고 사관학교 업글도 할 수 있고 이것저것 할 수 있는데, 아이씨. 아, 돈 아까워 죽겠네, 200원. 아. 일단 대위 넣고 기술병, 아, 보조스나 넣어야지. 보조스나. 보조스나를 무력화스나 넣고요. 다음에 기술병을 연막기술병, 진급되는 사람으로 가고 싶은데, 상병, 일병 기술병 넣고, 그리고 기관을 병장, 기관병장, 그리고 하나 남았는데, 훈련병 하나 키우겠습니다. 66짜리 데려가 쓰나? 68도 쓰나? 어차피 둘 다 쓰나각이죠. 자, 얘로 갑시다. 훈련병 하나만 데려갈게요. 케스트렐, 저격총, 조준 모듈. 여러분, 험블번들에서 엑스컴 할인하고 있대요. 엑스컴 구매하실 분들은 험블번들 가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할인한대요, 지금 75%. 자, 스코프 주고 <clears throat> 다음에 로켓병, 정찰병, 다음에 보병, 캐러페이스에 돌격소총에 스코프에, 다음에 저격병, 무력화스나, 케스트렐. 폼비가 그렇게 많이 나왔다고? 아, 안돼. 그러면 <laughs> 그건 좀 많이 나왔네요. 암살자를 살살 고용해주세요. 기술병, 케스트렐, 카빈, 공병밖에 없지. 그냥 수류탄. 은폐가 있으면 뭐라도 가져갈 텐데 없어가지고요. 캐러페이스에 분대 자동화기에 구급. 훈련병한테 연막하고 섬광 그런 거 챙길게요. 기관 단총이 남았네. 왜 남았지? 아, 레이저 기관 단총을 둘을 만들었네? 그래요. 그러면 기술병한테 기관 단총을 주고 달리기 잘하라고 이렇게 주고, 훈련병한테 카빈 하고 섬광, 연막. 됐어. 요렇게 합시다. 설해까마귀님 안녕하세요. 뷰로는 안 돼. <laughs> 여러분, 뷰로는 사는 거 아닙니다. 돈 주고 사는 거 아니에요. 고! 뷰로 누가 공짜로 준다 그럼 받아서 해보세요.
Prepare for deployment, Strike One.
We're moving into Argentina next. The threat there seems to be the most pressing.
자, 여기는 바. 바 맞나? 바 맞는 것 같은데.
Local government forces have reported a coordinated alien attack in a densely populated neighborhood. They're counting on us to secure the area.
너구리 꼬리는 나만 뽑을 거야. 그러지 마세요. 너구리 꼬리는 나만 뽑을 거야. 자, 오랜만에 바로 왔습니다. 여기는 원래 처음에 3월달에 나오면 굉장히 좋은데 3월달에 안 나오고 뒤늦게 나와가지고요. 아니, 난 뽑아야겠어요. 다른 분들은 뽑으면 안 돼. 나만 뽑을 거야.
Central, Big Sky in position on approach of the abduction site.
일단 스타팅이 마음에 안 들어.
Strike One is awaiting drop clearance.
적들이 안에 있죠?
Copy that, Big Sky. Strike One is cleared to engage hostile targets. Watch your backs out there, people.
옆에도 있어. 잠깐만, 옆에 있어. 옆에 있는 애들 위험하고요. 아, 이러면 저 옆에 누가 있는지 확인해야 되잖아. 스캐너를 던져서 옆을 확인하죠.
A la orden, comandante.
얘네를 정리를 해야 싸움을 할 수 있어요.
Echemos
Floater. 일단 floater. 하나, 둘, 셋. 앞으로 가면은 굉장히 위험한데 이거. 옆으로 가야겠다. 안 걸리죠?
I'm on it, Commander.
로켓이 준비를 해놔야 되고요. 쟤네 앞으로 오면 위험한데 이거.
Scanning. Moving out.
Affirmative.
자리가 너무 안 좋아. 위험해.
Разберемся.
겁나 위험하네 이거.
Eyes peeled, Commander.
훈련병 일단 뒤로 빼놓고.
Sto muovendo.
아, 연막 하나밖에 없어서 쓰면 안 되는데. 아이씨. 드론 놈들이 저기 있어가지고. 지금 이 앞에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도.
On my way. Roger that. Scanning.
In guardia, affermativo.
자, 대기해놓고.
Eccoli che arrivano.
온다. 뮤톤. 구치명타. 자, 저기에 뮤톤.
Adjusting aim.
31. 그렇지, 11댐. 자, 뮤톤 하나 잡았고요. 뮤톤이 하나, 둘. 둘이 있네요. 잠깐만. 위치 나쁘지 않아.
They're flanking my position.
위치가 나쁘지 않아. 딱 좋아. 먹엉! 먹엉! 쏴주고. 다음에 75. 물론 안 맞고요.
That's a load of bull.
안 맞는 게 당연해. 기관병이니까. 80, 77. 잡고
He's down.
장교 87. 11 치명타.
Weapons empty. Can't engage.
납치각이네. 쟤는 뭐 납치각이야. 81. 대젓. 오케이, 잡고요. 스나들은 일부러 안 쐈어요. 왜냐면 floater가 만약에 다음 턴에 바로 행동을 하면은
Let's rock.
Occhi aperti, comandante.
floater를 잡기 가장 좋은 게 스나기 때문에 일단 floater 때문에 스나는 안 쐈죠.
Ready to engage.
We're green to go.
Affirmative. Covering now.
어디 갔어? 잠깐만. 스캐너 꺼졌나?
In guardia, affermativo.
저 앞에 있는데.
자, 저쪽에 floater가 3마리.
What's making that noise?
Floater에게 로켓 선빵을 날리겠습니다. 로켓 선빵. 파세 로켓으로 선빵. 여기 있죠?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건 안 맞을 수가 없다. 뿜.
Going for a boundary. Heavy ordnance confirmed.
444. 숫자 마음에 안 들어.
Clear to engage.
444. 숫자 마음에 안 들고요. 정찰이 쏠 수 있는데 시야도 필요한데. 자, 얘가 살짝 앞으로 가보고.
I'm rolling.
왜 둘밖에 보이지? 아, 한 놈이 저 뒤에 있어가지고 안 보여.
Affirmative.
뒤에 빠져있는 놈 마음에 안 들고요. 66 4. 안 맞고요.
El blanco sigue en pie.
96 찍.
See you in hell.
93. 오케이. 자, 저쪽에 한 놈이 남았는데 얘를 보내보고요.
Position confirmed. Positive enemy contacts.
안 돼! 아, 드롱드롱 3마리. 4마리. 위치가 마음에 안 들어. 아, 이거 애매하잖아 또. 아, 드롱들의 위치 마음에 안 들어요. 빠져야겠는데. Floater도 무서운데 이거.
I'm rolling.
연막을 좀 깔아놔야겠습니다.
Solid copy.
아, 괜찮을까?
I'm on it.
연막. 얘는 무슨 죄야? 정찰병 무슨 죄야? 아, 로켓 위험한데. 일단 발은 다 들어갔죠, 발. 발이 다 들어가야 된다 그랬어요. 발들 다 들어가 있어요.
Vai con la nuvola.
냐옹님 자다 일어났네요. 반갑습니다.
드론 오지마. 57. B댐. 드론이 좀 무서운데?
They're moving around the side.
52. 아, 2댐. 아프고요. 못 쏘겠지? 수리하고요. 됐어. B댐, B댐, 2댐? 이 정도면 싸게 막았어. 다른 애들은 더 맞을 일은 없어. 이 정도면 싸게 막았습니다. 두 번 이동을 해야 돼요. 근데 floater가 무서운데?
They're repositioning on us.
Floater 좀 무섭습니다. 일단은 있어봐. 파세로켓 2.3 발사.
With pleasure.
4563. 다음에 AP를 던지고.
Frag out.
배고파요. 저도 배고파요. 344 잡고요. 51. 저 옆에 floater 저거 어떡하지? 66. 3대 맛있고요. 훈련병이 저거 먹을 수 있나? 추가헤드 각인데 이거 잘못하면. 좀만 더 앞으로 가면 추가헤드 각인다. 아, 이거 가면 안 될 것 같아. 61 쏘고요.
Taken care of.
그럼 저 앞에 floater 한 개 남았죠?
Come get some.
가.
Aye, aye, Commander.
보인다. 제압.
Blasting that target.
오케이, good. 제압까지 했고 대기.
I'll step at
워워워워워, 잠깐만. 드롱이 촉수 쏘나? 이댐을 때리고요. 촉수 쏘면 안 돼. 촉수 쏘면 안 된다.
Negative.
드롱아.
Weapons dry.
쏘면 안 된다. 쏘네. 1%.
That all you got?
X-ray on the move. They're flanking us.
보병 이제 탄이 없어요. 드롱들한테 로켓을 쏘고요. 위에다 쏴야지. 발사.
Hitting it for six.
시원하게 노댐. 뭐 그럴 수 있습니다. 시원하게 노댐. Floater를 정리를 해야 되고요. 93 정리하고.
Звездочки.
다음에 데려오고
Got it covered.
대기하고 빠지고
A la orden, comandante.
66 2댐
Cero cargas.
96 1댐. 야이씨, 너무 약하게 쏘잖아. 살살 쏘면 안 된다고.
Got it covered.
아, 총을 살살 쏴.
Let's rock.
바로
Kill confirmed.
74 4댐. 훈련병이 하나 먹고 싶은데 먹어야 되는데 일단 대기.
Occhi aperti, comandante.
여차하면 AP를 던지는 걸로. 두 번 이동. 네, 총 살살 쏘면 안 아파요. 착륙하고 수리하고. 예, 수리 다 됐고요. 살짝 와서 두 번 이동. 훈련병 이거 먹으면 좋겠다.
They're shifting their attack.
가만히 있어봐. 일단 데려오고요.
I'm on the move.
데려오고
On the move.
데려오고.
Got it covered.
지금 딸피 남은 애가 있잖아요. 요거를 훈련병으로 딱 먹으면 딱인데, 이거 딱 좋은데. 탄이 없고요.
A la orden, comandante. Ya estoy.
제압을 하나 걸고 잡고 이거 먹고. 자, 훈련병을 데려와서 이 자리 비켜주고.
On the move.
널 위해 준비했지.
Dirigo la ora.
딸피드롱. 자, 딸피드롱. 주광.
In arrivo!
뽕. 그렇지. 진급샷 좋고요. 다음에 쟤를 쏴. 8, 2 3댐 7, 4 3댐.
I'm all out.
아주 그냥 아껴먹네, 아껴먹어. 제압은 저기다 걸고.
Got him covered.
96
See you in hell. Got no ammo.
다음에 73. 5댐 좋고요. 55. 그래, 55는 안 맞고요. 끝.
I'll get him next time.
제압해놨죠? 아무것도 못할 것이야. 51. 안 맞고요.
Got no ammo. No way!
55. 안 맞고요.
On reserves.
잠깐만.
Negative damage.
그거 좀 맞춰줘야 되는데. 60. 그렇지.
Everything by the numbers.
14마리 미션 끝. 오케이. 제가 요즘은 계속 7시간, 8시간 이렇게 하고 있죠. 예, 다 여러분들을 편안하게 좋은 밤 되시라고 방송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추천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We can only hope that all of our future deployments go as well as this one did.
꿀잠 주무시고요. 2명 진급. 자, 기술병은 은폐를 찍고 7, 72, 멘탈 52. 멘탈 좋고 체력 좋고 다 좋은데? 다음. 얘는 sniper 하기로 했죠? 융합물질 14개 좋고요.
Remember, we will be watching.
지금 스나를 계속 추가하기로 했습니다. 74가 나와야 할 것이야. 그렇지, 74가 나왔고요. Good. 좋은 저격병이야. 잘했어요. 캐나다만 탈퇴 안 하면 그럭저럭 잘 막았는데 캐나다가 좀 불안해서 이제 위원회 보고서 얼마 안 남았죠.
Aircraft transfer complete.
고급 우주항공학 완료. 이제 우리가 전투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어요. 재료랑 돈을 모아서 전투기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다 주조실에서 하는 거죠. 근데 비싸. 엄청 비싸요. 아까 200원 날려먹은 거 아까워 죽겠네. 다음으로 이제 가우스 무기. 현장 정찰이 안 나와. <laughs> 현장 정찰이 안 나와요. 생체공학은 이거 뭐 맥병 그쪽이라 지금 할 게 아닌 것 같고, 가우스 이제 가야겠지. 스캔은 그냥 다음 달에 해야죠. 이번 달은 글렀어. 200원 날려먹어가지고 글렀어요. 이제 가우스 가야겠네.
We've assembled everything we need to capture and house an alien for interrogation, Commander. The rest is up to our forces on the ground.
그리고 이제 주조실이 굉장히 비쌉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장전보조장치 500원 재료 있어요. 그리고 익단의 스페레호크 400원 재료 있어요. 익단하고 장전보조장치를 얼른 해야 돼. 저게 일단 금방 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합금, 무기파편 회수하는 거 이것도 해야 되고요.
금속공학이랑 금속공학의 인양기술 이런 거 해야 되죠. 엘레리움 연구는 좀 나중에. 돈을 모아야 됩니다. 계속 모아야 됩니다. 뮤톤 시체 12개로 상병? 대박. 뮤톤 시체 다시 모으면 되지. 어차피 돈 없어서 장전보조장치 당장 못하는데. 장전보조장치는 지금 돈이 없어서 바로 못해요. 차라리 병사 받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뮤톤이 이제 계속 나오겠죠. 이거 받읍시다. 병사, 상병. 병사는 많을수록 좋아. 66에 마이너스 1에 12. 나쁘지 않은데? 스나이퍼 그대로 시키면 되겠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아요. 그냥 바로 스나이퍼 하면 돼. 하자, 스나이퍼. 분데시아 74 올랐고요. 고도한 늑대 76, 6 올랐고요. 스냅 샷 79. 됐어. 됐어. 이 정도면 잘했어. 잘했어요. 3까지 올랐네요. 2 아닌 게 어디야. 이 정도면 잘 올랐습니다. 463이면 13이나 올랐네. 13이면 많이 올랐죠. Good. 너구리 스나? 아, 너구리는 보병해야지. 너구리 보병 할 겁니다. 여기 있네, 카우보이. 너구리 보병. 이따 출동할 때. 자, 이제 슬슬 7월달 끝나갑니다. 실험실 추가해주고요.
Laboratory online.
16일이었나? 이틀 줄었네, 이틀. 가우스 무기 이틀 줄었네요. 16일에서 14일. 이제 우리 실험실 되게 많아요. 실험실이 3개나 돼. 실험실 3개에 유전자 연구실까지 이렇게 만들고 있죠. 연구 가속을 빡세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설 부분은 굉장히 성공한 것 같아요. 시설 부분은 굉장히 좀 알차게 잘 만들고 있어. 진짜 잘 만들고 있어요. 이제 다음에 뭐 하려면 이제 발전기나 그런 거 해야겠죠. 위성을 추가하고요.
Commander, our satellite is prepped and standing by for launch.
비상용 위성이 됐습니다.
We are ready to deploy it on your orders.
다음 달에 uplink 짓고 싶은데, 아, 캐나다 때문에 이거 돌리기 무섭다. 지금 캐나다 이것 때문에 돌리기 무서워 죽겠네. 아, 돌리기 무서워요.
그 일자로 짓는 게 공간 때문에 그래요. 둘둘이 더 효율은 좋은데 공간이 그렇게 잘 안 나와요. 그렇게 밭전자로 짓기가 공간이 잘 안 나와. 딴 것도 지어야 되니까. 캐나다 미안해. 난 최선을 다했어. 탈퇴하지 마. 탈퇴하지 마.
Incoming transmission.
We are extremely impressed with the progress of the XCOM project thus far, Commander.
오, 살았다. 오, 살았다. 살았다. 됐어, 됐어. 이러면 살았어. 아.
Your recent results were beyond our expectations, and that is not a statement this council makes lightly.
살았어. 이러면 성공한 달이야. UFO 온 것 좀 봐요, 여러분. 미쳤나봐. UFO 온 거 봐요. UFO가 총 16번? 17번 왔네. 이 또라이들. 16번? 성공 실패 합해서 16번. 한 달간 UFO가 16번이 와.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우, 나 진짜 또라이들, 씨. 하... 막상 공격도 5번이나 했어요. 무려 5번이나 털었지. 그러고도 실패한 게 11번이야, 11번. 성공해서 4번 털고 착륙한 거 1번 털고 11번에 와서 삽질을 했는데 다음 달에 또 캐나다 미친듯이 오겠네 또. 다음 달에 이제 8월 달에 캐나다 또 미친듯이 올 겁니다. 이거 또 터트리겠다고 계속 올 것이야 아마. 탈퇴한 나라 복구할 수 있어요. 위성 쏘고 거기 기지 털고 그러면 복구할 수 있어요. 아무튼 그렇고요 여러분. 어느새 오늘 방송도 7시간 진행했고요. 7월까지 딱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8월부터 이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캐나다 살았어요 여러분.
We will be in touch, Commander.
다행이야. 오늘의 추모비에는 추가가 없네요. 추모비에 추가 없이 7월달 넘겼습니다. 좀 부상 입어서 장기 부상자 좀 있긴 했는데 보시면 장기 부상자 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잘했죠. 오늘은 좀 깔끔하게 진행이 됐어. 어차피 돌아오니까 안 죽었으니까. 얘네도 곧 돌아오고요. 한 명도 안 죽고 7월을 마무리. 스캔할 돈이 지금 당장은 없어. 스캔 해놓고 갈까? 까먹지 말게. 까먹으면 큰일 나니까 일단 좀 팔아가지고 스캔 해놓고 갑시다. 그게 좋지. 스캔 한번 해놓고
Positive identification confirmed.
미국 좋다. 미국.
Exalt cell location verified.
미국 좋다. 미국이 패닉이 높은 편이죠? 잘 걸렸다 아주. 001 가 001. 빼. 호흡 보조기 넣고 고.
XCOM operative deployed against Exalt position in the United States.
자, 미국의 비밀작전 시작해놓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Let's just hope we can keep the people in those cities calm.
다들 좋은 밤 되시고요.
The last thing we need is outright chaos.
좋은 하루 되시고요. 주무실 분들 꿀잠 주무시고요. 잘 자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